네, 선생님 이번에는 숫자 접시콘 활용해서 아니면 일반 접시콘도 괜찮습니다. 접시콘 활용해서 지금 이쪽에 고깔콘이 있는데요. 고깔콘의 릴레이를 고깔콘이 여러 개 있고 이것도 있다면 간단하게 이런 릴레이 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 게임 할 수 있어요. 뭐 하면은 이거는 제목이 고깔콘의 뭐 저기 접시콘 꽂기 릴레이, 꽂고 빼기 릴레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출발해서 한 명이 이거를 4개를 꽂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올 때 이거를 또 빼오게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 하고 있어요. 또 하면은 얘가 가서 이렇게 꽂는 거면서 이렇게 꽂고 꽂고 이 거리를 선생님 조정하면 되죠. 이게 꽂고 돌아오면 그 다음 사람이 빼게 해도 되고요. 얘가 꽂고 얘가 또 올 때 돌아와서 올 때 이렇게 빼고 하게 해도 되고 선생님이 응용하기 나름이겠죠. 그래서 고깔콘과 접시콘의 만남인데 이런 활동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1번이 꽂고 2번이 빼오고 3번이 꽂고 4명 있다고 가정해서 한 명이 더 빼오면 1등으로 이제 저기 먼저 들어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3명씩 준비. 그냥 네, 선생님 거의 그냥 바로 할게요. 준비. 네, 준비.
선생님.
네, 자, 4개 준비. 네, 출발. 네, 자, 달리기 시합입니다. 시합. 네, 네, 이게 생각보다 꽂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자, 네, 돌아오기. 그렇죠. 그 다음 사람은 꽂기. 그렇죠. 돌아와서 갖다 주면 그 다음 사람은 다시 꽂기. 네. 예, 약간 무심는 기분이죠? 자, 그 다음 사람은 다시, 꽂고, 야, 예, 이럴 수도 있네요. 그렇죠. 선생님이 여기는 규칙 안에서 하면 되니까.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1인당 한 번씩 자기가 꽂고 올 때 자기가 빼는 방법으로 한번 해봅니다. 준비, 출발! 자기가 꽂고, 아이고, 야, 안 꽂아졌어요. 네. 그렇죠. 예, 꽂고, 자기가 또, 그렇죠. 네. 야, 어떤 안악내가 아주 천천히 하니까, 예, 칠갑산 노래가 생각납니다. 칠갑산 노래가. 예, 너무 여유있게 합니다. 네, 시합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진짜 이게, 네, 조금씩 이제 꽂았어요. 네, 자, 그래서 선생님, 경우에 따라서는 이 밑에다가 원마크를 놓고, 숫자 마크를 놓고, 이거부터 갖다 까는 거예요. 이거부터 깔고, 그 다음에 그걸 꽂고, 그걸 빼오고, 마지막에 이걸 또 들고 오고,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고깔콘, 꽂고, 고깔콘에 접시콘 꽂고 빼기 릴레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